오늘은 주역 건괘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주역에 나오는 첫 번째 괘가 중천건괘이고 두 번째 괘는 중지곤괘입니다. 이 두 개는 천지의 음양의, 음양의 대표성이기 때문에 자리가 그렇게 놓인 것이고요. <clears throat> 주역의 모든 내용들이 중천건괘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오행에서 수는 만법의 근원이기 때문에 육수를 육효로 중천건괘가 짜여져 있습니다. 천지의 모든 바탕이 되는 물질이 형성되려면 이 또한 육면체가 되어야 시공간 상하 좌우를 구, 구, 구성할 수 있기 때문이며, 하늘이 텅 빈, 하늘에 텅 빈 모든 삼라만상이 시공간이 거니며 육효가 여섯 마리 용 수의 육수입니다. 이 여섯 마리 용이 천지 변화를 주도해 나가는 것, 것을, 것임을 알 수 있고, 시공간이 없으면 물질은 만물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천건괘 첫 구절이 원형이정이며 괘의 초구는 잠용은 무롱이니 무롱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 옛사람들이 중천건괘에만 용을 대입한 것일까요? 십이지지에서 동물로 표현한 열두 띠 중에서 용만 실체가 현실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상상 속 용 그림 전설로 몇 가지 모습으로 그린 것만 우리가 보고 있고, 진짜 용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천건괘만 잠용, 현용, 비룡, 현룡이 나오는데 모든 삼라만상의 변화를 중천건괘가 주도해 나가니까 용의 비유를 한 것입니다. 천지 주인님도 원형이정의 법도에 의해서 생명체에 관여를 하고 그 틀로서 움직여 간다는, 간다는 것을 건괘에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천지 사방 동서남북 전후 좌우 사방 팔방 모든 면에서 자연법이 바탕을 둔 자연법에 바탕을 둔 순환지리 원형이정으로 변화를 주도해 나가는 계가 중천건괘이며 천지의 주인임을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건괘를 하늘이다, 아버지다, 오행으로 목이다, 금이다, 대, 큰데 대적이다, 붉은 거다, 찬 얼음이다, 동물로 또한 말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주역 계사전에. 이 부분에서 건괘의 초구를 잠용은 무릉이니라 인간사나 세상사도 모두 적용이 되며, 말을 하자면 나아갈 때와 멈춰있을 때와 그러한 횡을 비유, 비유를 해서 이게 적용이 되며, 우주의 주인님도 우리가 적용을 하면 아, 이때 현 상황을 알 수 있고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주의 주인님도 지상에 오신 것은 확실하지만 볼 수가 없는 것은 너무 낮게 초구의 중천건괘의 건괘의 초구처럼 너무 낮게 육효에서 첫 번째 효죠. 초구에서 볼 수 있듯이 지상에 오신 것은 확실하지만 볼 수가 없는 것은 너무 낮게 세상의 상중하층에서 하층으로 농부의 모습으로 둔을 하고 계셔서 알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용이 현실 세계에서 보이지 않은 것처럼 아직 때가 아니어서 진짜 용 하느님은 세상에서 안 보이는데 가짜 용들이 세상에 나와 진짜 용 행세를, 행세들을 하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신도 사람들을 모아 모아놓고 진짜 대두목인 양 현혹하고 재산들을 갈취하고 그들을 어둠 속으로 몰아넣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속지들 마세요. 지금 천지에 없던 주인님의 현 상황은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주역 중천건괘 용에 대한 근본적 상징적 이미지를 생각하지 못하면 육십사 개를 아무리 봐도 알 수도 없고 꿰뚫을 수도 없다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대표, 대표적으로 용 자체가 천지 주인이요, 대두목이요, 생명체의 주인이니까 목을 띈 생일 거고, 금시대에 오시니까 경금의 옷을 입을 거고, 성씨는 무슨 성씨이며 이름은, 이름에는 불씨가 있을 것이며, 중천금괘의 옛사람들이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제대로 알아야 어? 세상에 그, 어, 모르고 하느님, 하나님, 부처님, 뭐 세상에 빛을 찾는 사람들한테 제대로 알려주어야 하는데 그들도 모르니까 갈팡질팡 횡설수설 아는 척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잡용무롱 척구를 인간사에 적용하면 아직 어머니 뱃속에 있는 상태, 세상에 태어나기 전 상태를 말한 것이며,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적용을 하면 이것저것 계획하고 어떻게 할지 따져보고 생각, 생각 속에 구상하는 시기가 잡용은 무롱이니라. 초구 상태며 계절로 보면 수의 시간, 수의 시간, 겨울에 한경에 놓인 상태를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 참 주인은 아직 세상에 나오기 전 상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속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 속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마무리 오늘은 하겠습니다.